우와, 유나야.
우와, 도착했다.
우와, 여기가 어디야?
우리 방.
들어가 주세요. 영상 좀 찍게요. 네. 들어가세요.
오, 깜짝이야. 따라라란다. 따라라라.
그냥 촬영하러 왔어요.
나가주세요.
인사. 와. 이번 수련회 최고의 방을 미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소개해주세요.
네, 이번에 54기, 55기 멋진 친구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네.
뒤에도 들어오네요.
뭐야, 영현이 형.
어디 가세요?
저희 멋있는 엔지니어의 집을 놀러 가요. 같이 가시죠. Come on. 숙소 어떠세요?
네네.
숙소 어떠세요?
네. 숙소요?
그쪽이 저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못 들었어요, 사실. 뭐라고요?
숙소 어떠냐고 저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숙소 좋아요. 숙소 어떠세요?
왜 안 보여주시죠?
보시면 사생활 침해.
예. 네.
맛있게 먹는 거 찍어줘. 맛있게 먹는 거.
본인의 식성에 따라. 와, 역시.
그 교회에 여기 마음에 드는 자매 혹시 있나요?
많아가지고.
이 정도는 9점 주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자기 본인 얼굴 타겠네요. 랜덤 안 돌리고. 네. 이 자신감은 어디서 나온 거죠?
군대에 갔다 와서.
저희 신경 쓰지 마시고 마저. 뭐 해야 되는데? 밀회?
여기 갑니다. 네. 5 더하기 3 빼기 3 빼기 3은 하나, 둘, 셋.
추워. 재훈 간사님 멋져요.
준비! 시작!
네. 네.
준비! 시작!
我姓谢，我姓谢。